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올뉴카니발 경매 낙찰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 분들은 경매 대행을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이렇게 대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나중에 재구입이나 소개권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재구입이나 소개권이 많은 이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올뉴카니발 차량입니다. 여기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네, around view까지 들어있는 옵션이 괜찮은 차량이었어요. 네, 그럼 바로 보도록 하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올뉴카니발을 타고 있고요. 차박으로 좀 개조를 해서 가족들하고 차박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은 아빠랑 캠핑고라는 채널을 개설을 해서 제가 어떻게 여행을 다니고 있는지 이런 꿀팁 같은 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분께서는 네, 기존에 저한테 차량을 구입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카니발이 한 대 더 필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또 연락을 주셔서 제가 이렇게 카니발 괜찮은 차량을 구해드렸습니다. 우선 전화로 문의를 주셔서 제가 카톡으로 다시 이렇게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을 보내드렸습니다. 이 경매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에 대한 장점이나 시스템 안내 절차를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요. 우선적으로 저한테 전화나 카톡을 주시면은 제가 기본적으로 궁금하신 것들 다 답변해 드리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매 시스템 궁금하신 분들은 제 거 낙찰 후기 한 두세 개 정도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우선은 대기업 사설경매장 어떤 장점이 있는지 먼저 한번 봐야 되겠죠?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네, 가입되어 있어요 라고 하시네요. 이게 뭐냐? 제 밴드를 가입을 해달라고 해요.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 밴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랑 블로그는 경매 낙찰 후기 이런 것들 제가 어떤 마인드로 고객님하고 어떻게 대화를 하면서 낙찰 받는지 이런 과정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밴드는 경매 전날 저녁에 경매 전체 리스트를 제가 항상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고요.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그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보시면은 경매 전날 저녁에 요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리스트 보시는 방법 또한 매뉴얼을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께서는 저한테 한번 구입을 하셔서 절차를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바로 요렇게 관심 차량 출품 번호를 남겨주세요. 제가 이제 요렇게 실차 봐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그리고 일 차적으로 관심 차량 출품 번호 남겨주신 정보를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캡처를 해서 요렇게 이제 고객님 분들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번은 경고등이 있습니다. 패스하고요. 두 대는 실차 점검 해볼 만한 하니까 한번 실차 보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이제 말씀드렸고요. 경매장에 방문해서 이제 차량 상태가 괜찮으면은 일 차적인 상세 정보와 함께 실차 점검한 내용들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점검 의견을 이런 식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꼼꼼하게 다 봐드려요. 그러니까 엔진 상태는 어떤지, 미션 상태 어떤지, 주행거리 대비 차량 상태는 또 어떤지, 사고 유무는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봐드리고요. 일단은 경매 일정 보셨다시피 현대나 롯데, 에이제이, 케이카 이름만 들어도 딱 알만한 경매장에서 일 차적으로 뭐 주행거리 조작이 있는지 아니면은 침수 차량인지 그런 것들도 다 점검하고, 사고 상태 이런 것도 당연히 다 점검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차량 상태 이런 것도 점검을 해요. 그리고 저 역시도 실차를 보고 괜찮은 게 있으면 추천을 해드려요. 요렇게 추천을 해드릴 때 매매시장 시세표도 찍어드리고, 시작가는 이천이백십만 원, 매매시장 시세는 이천사백만 원 후반, 예상가는 이천이백 중후반 하겠습니다. 요렇게 의견을 남겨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대 다 보내드리니까 이천삼백이십이 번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한마디 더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은, 우선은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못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매 대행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네, 당연히 이렇게 수수료를 받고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박리다매 개념으로 좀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도 직접 다 찍으면서 광고 비용도 다 줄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렇게 여러 대 차량을 찍어주시고, 제가 그러면은 사이트에 방문해서 괜찮은 차량 일 차적으로 추려드리고, 그리고 이 차적으로 실차 점검하면서 괜찮은 차량 또 추려드리고, 삼 차적으로 시세표 찍어드리면서 시작가는 얼마, 매매시장 시세는 얼마, 예상가는 얼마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경매 진행하고 싶으시면 시작가 십 퍼센트 계약금 입금하시고 맥시멈 가격 말씀하시면은 거기까지 버튼을 눌러드려요. 그러니까 낙찰이 안 되면은 다음 경매 거, 아니면은 다음날, 아니면은 다다음 주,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시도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를 많이 괴롭혀 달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차량도 이렇게 이제 실차 점검을 해드려서 점검 의견을 다 남겨드렸고요. 좀 빠르게 넘길게요. 왜 그러냐면은 이 차량을 낙찰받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또 매매시장 시세표랑 시작가, 시세, 뭐 예상가 이렇게 다 정리해드렸어요.
네, 보시기에 어떤 차가 더 메리트 있어 보이나요? 썬루프가 있나요? 테일게이트는 두 대 다 있나요? 뭐 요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은 저는 요렇게 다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두 대 한번 시도해보자고 제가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네, 의견 나눴는데 사양 차이는 크게 없죠. 둘 다 뭐 자동문이죠. 그러면은 둘 다 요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제가 정한 가격보다 좀 더 저렴하게 경매 입찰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미 저한테 한번 경험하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잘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조금 적정가보다 조금 약하게 입찰 시도를 하는 겁니다. 경매는 시작가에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이고, 제일 마지막에 버튼 누른 사람이 낙찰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도해보고 안 되면 다음 매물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 작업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차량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선은 이렇게 시작가 십 퍼센트 계약금 확인하고 경매 진행을 했는데 아쉽게 낙찰을 못 받았습니다. 둘 다 아쉽게 놓쳤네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 노려보도록 하시죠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그러니까 저를 많이 괴롭혀 달라는 거죠. 물론 제가 힘들어요. 굳이 제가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은 분명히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입하시면은 나중에 만족하시고 요렇게 재구입건 의뢰나 아니면은 소개건으로 연락이 온다라는 거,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또 낙찰 못 받았으니까 제가 요렇게 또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음, 오늘은 좀 보이네요. 톡 드릴게요. 네, 엄청나게 많이 찍어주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몇 대를 찍었는지 모르겠네요. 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여덟 대. 여기서 제가 골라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괜찮은 차량 골라드리고 거기서 또 적정 가격으로 입찰 시도를 해서 또 걸러드리면 되죠. 낙찰 받으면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어차피 여기까지 돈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네, 낙찰 받기 전까지 돈 십 원 한 푼도 발생 안 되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실차를 봐드리면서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 이제 외관 상태는 어떻고 타이어 상태는 어떤지, 내부 상태는 어떤지, 옵션 사항은 또 어떤지, 이제 전동 트렁크 이런 것도 원하셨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요. 이천이백팔십일 번 카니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외관에 장기쓴 총 세 판가량 보이지만은 도색은 예산절감차에서 안하고 광택으로 찍어 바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상태 다 좋습니다. 요거 자신있게 추천해 드립니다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을 낙찰을 받았고요. 요렇게 여러 대의 사진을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썬루프도 있고 타이어도 짱짱하니 외판 상태도 깔끔하고 내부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여러 장의 사진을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잠시 후 상의해 볼게요. 입찰 시간은 언제인가요? 곧 있으면 합니다. 두 시 좀 넘어서 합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공명음이 심한 거는 이렇게 패스를 합니다. 그러니까 차량 상태가 안 좋은 거면은 이렇게 다 패스를 해요. 이천이백팔십일 번이 제일 좋네요. 요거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별로였어요. 네, 여기 이제 보니까 뭐 이천사백 중후반 정도 혹시 어떠실지요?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이 차의 매매시장 시세는 이천칠백 후반에서 팔백만 원 가량 하는 차량이었는데, 그래서 이천사백 중후반 정도 한번 시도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사백 중후반으로 낙찰 봐주세요. 최대한 낮게, 그러니까 버튼 요령 있게 알아서 잘 눌러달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경매 진행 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네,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한번 보시죠. 네, 여기 이제 보시면은 놀라지 마세요. 이천사백 중후반까지 보기로 했는데 낙찰가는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박수 쳐야 돼요, 이런 거. 네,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는데요. 네, 노블레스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저를 괴롭혀달라는 게 이런 느낌이에요. 경매는 어차피 낙찰가는 사실상 거의 정해져 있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일반인분들이 못한다라고 했죠. 그럼 회원사만 할 수 있는데 회원사 조건이 매매사업자 등록증 및 뭐 연회비도 내야 되고 등등 복잡합니다. 그런데 원래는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거는 바로 매매시장에 올라가서 판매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도매가로 즉 낙찰을 받는 거고, 그리고 왜 낙찰가가 정해져 있냐? 시세랑 따라가요. 시세 대비 어느 정도 저렴한데 도매가로 구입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거기서 수수료 일부 내고 구입을 하시는 건데, 우선은 왜 따라가냐, 이거를 잘 아셔야 돼요. 원리를. 여기서 낙찰받으면은 딜러분들이 자기 마진을 붙여서 판매를 해야 돼요. 여기에 이제 뭐 할부비나 뭐 광고비 이런 것들이 차값에 녹아질 건데, 이런 거를 세이브 보니까 경매 장점 중에 또 하나인 가격적인 메리트도 좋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입찰 시도를 하시면 돼요. 너무 싼 거는 당연히 누구라도 다 낙찰 받고 싶어 해요. 왜 그러냐면은 뭐 한 삼사백만 원 저렴하다 그러면은 막말로 제가 그냥 거기서 경매장에서 낙찰 받아서 차 한 대만 팔아도 수익이 뭐 이백에서 삼백만 원 가량이 남는다라고 쳐요. 두어 대만 팔아도 돈 엄청 많이 벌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다 해서 차량가 다 합해서 매매시장 시세에서 한 칠에서 십 퍼센트 가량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낙찰 받았는데 저희 차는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요? 목요일이나 금요일은 괜찮을까요? 라고 했는데 내일 오후 네 시 정도 출고 가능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낙찰 받으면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후처리 과정들 블랙박스를 설치해 달라고 하셔서 설치해드리고 여러 장의 사진을 찍으면서 최종 확인하고 차량을 보내드렸습니다. 탁송으로 보내드렸고요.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법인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계산서 발행까지도 다 해드리니까 그만큼 혜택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인 분들이 이런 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당연히 현금 영수증도 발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오시기 힘드셔서 결국에는 탁송으로 차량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저 얼굴 이번에도 뵙지 못하고 그냥 차량을 보내드리네요. 일단 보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구입을 하셨으니까 저를 믿고 맡기시는 거죠. 아니면은 제 거 영상들 예전부터 계속 쭉 봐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옛날부터 꾸준하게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고 신경 쓰고 있고 블로그에도 다 자료들을 남겨놓는구나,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출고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을 하면서 사진 다 찍어서 고객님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죠. 도색 안하고 광택만 한 거고요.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올뉴카니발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제 밴드는 어떻게 가입을 하냐면은 본문이나 댓글에다가 제 밴드 링크 주소를 남겨 놓을 거예요. 그래서 중고차 구입 시세 궁금하신 분들은 제 밴드 어차피 공짜니까 가입하시고 중고차 시세, 경매 시세 요런 것들 리스트를 통해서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